책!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BroHooN입니다. 저는 지금 강원도 경포대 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. 신혼여행으로 왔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해요. 어, 이번 연도를 조금 뒤집어 보면, 아, 이번 연도를 좀 되짚어 보면 올해 초에 크로스핏 오픈을 하고 어, 크로스핏을 거의 못한 것 같습니다. 음, 그동안 어, 새로운 일도 시작하고 그리고 결혼 준비를 하면서 운동을 거의 못했었고요. 그리고 어, 일을 하면서 일에 적응하면서 시간적인 여유는 있었는데 사실 정신, 정신적으로, 정서적으로 좀 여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홈트레이닝만 했는데 내년에는 그래도 크로스핏을 다시 시작해서 한 주에 일, 이 회 정도는 크로스핏을 하고 그 이후에는 또 홈트레이닝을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예전처럼 크로스핏을 이제 코치 때처럼 막 열심히 정말 힘들게는 하지는 못하겠지만 즐기면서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내년부터는 그 전에 못했던 이제 대동크지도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어, 기대해 주시고 또 내년에 열심히 하는 브로훈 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